여러분, 지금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시바이누 가격이 소폭 상승을 하면서 강세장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바견 보유자들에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시바이누 토큰의 리더 쿠사마 시토시는 시바이누의 강세장을 준비한다는 신호를 표명했습니다. 쿠사마 시토시는 이번에 시장의 경쟁적 성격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효용성을 얻으려면 놀라운 제품들을 계속 출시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발표가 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걸 시바이누 프로젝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두 가지가 있죠. 일단 첫 번째, 스페이스 미션입니다. 시바이누를 도지코인과 동일하게 달나라로 보낸다는 내용을 암시를 해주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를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NFT 그리고 우주선이 보여있고 시바견이 나와있는 도지코인인지 시바이누인지 확실하지 않은 글이 올라와 있는 것 또한 확인할 수가 있죠. 이에 따라서 많은 분석가들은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의 가격을 앞지를 것이라고 얘기를 하였는데요. 추가적으로 시바이누는 두 번째 프로젝트는 메타버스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장면과 동일하게 3D 버전으로 해서 메타버스를 공개하면서 시바이누 생태계의 코인과 그리고 NFT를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들에게 선공개가 되는 메타버스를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바이누는 방금 보셨던 거와 동일하게 가격을 상승시켰는데요. 하루 동안 소폭의 상승이 있었으나 하지만 오늘 아침 약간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왜 이런 하락이 나타났는지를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많은 사람들은 이번에 하락은 많은 고래들의 매집을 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인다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바견의 700% 이상의 고래의 활동이 급증되고 있다는 내용이 1월 4일 올라왔고요. 이전에도 1월 2일 시바이누 4.2조 개가 개인 지갑으로 이동했다는 내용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의 보유자가 미국 105개 도시의 인구를 합쳤을 때 이 인구를 뛰어넘을 정도로 많은 보유자들이 생겼다는 것 또한 이렇게 발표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가격 하락이 많은 고래들 그리고 새로 들어오는 기관들, 이 많은 투자자들이 매집을 하기 위해서 가격을 눌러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시바이누의 가격이 한 달 만에 30% 이상으로 급증을 했을 때 고래가 이렇게 개입을 했었기 때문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은 생각보다 건강한 조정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1월 4일 올라와 있는 지금까지 나온 시바이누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2024년 과연 시바이누의 가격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에 대한 예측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인증 이벤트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12월 동안에 구독 인증 이벤트를 했었잖아요. 12월 한정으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목표치를 25,000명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12월 내내 1,800분이 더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목표는 조금 도달하지 못했지만 24,200분이 지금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진짜로 괜찮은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까지 구독해주신 1,800분 진짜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12월 내내 열심히 영상 준비한 거 다들 좋게 반응을 해주신 것 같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개수도 많이 늘어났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영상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건 아니라고. 보이는 대로 한 달 동안 수익률을 공개하자면 120달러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구독자에 집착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뭐 저 나름대로의 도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어느 정도 돈이 많아지면 그때부터는 새로운 가치를 어느 순간 쫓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마 이렇게 구독자에 집착하는 게 저 나름의 명예욕 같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월에도 동일하게 구독자 인증 이벤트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물론 1800분이나 구독을 해주셔서 제가 큰 돈을, 많은 돈을 나갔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중에 한 10%밖에 연락을 안 주셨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사용한 금액이 적어서 새해기도 하니까 이벤트 한 달 정도는 더 연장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준비한 거고요. 대신에 우리 1800분 구독하신 분들 혹시나 이전에 구독을 했는데 이벤트를 못 받아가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실시간 방송을 참여해 주시면은 새해 복주머니를 드릴 건데요. 기존에 구독을 해주셨던 24,000분 전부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방송이 끝나면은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보이는 대로 선착순 10분한테 보내고 끝냅니다. 보이는 대로 이렇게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보이죠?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름은 가려놨는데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마 구독자 소통방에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분이 톡방에 가장 많이 인증해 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인지 알 건데 이런 식으로 기존에 구독해 주셨던 분들 그리고 새로 구독해 주신 분들 전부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이벤트 하나 더 준비했으니까 제가 소통방에서 올려드리는 실시간 방송 참여하셔서 이렇게 링크로 클릭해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나 어떻게 참여하는지 까먹으신 분들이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영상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링크 있고요. 제가 댓글로 고정 댓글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해주셔서 접속을 하시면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참여하실 그리고 리플 500개 받아가실 성함 그리고 연락처 저희 소통방 번호 콜럼버스 소통방 번호는 7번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구독 인증해주시면은 이렇게 리플 500개 상당의 투자 지원, 그리고 소통방에서 실시간 방송까지 참여해서 선착순으로 받아가시면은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나 아니면 다른 기프티콘 같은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으니까 많은 분들 참여하고 구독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도 이제 설명 전부 다 해드렸으니까 오늘 영상도 굉장히 재밌는 영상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영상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부터 시바이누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다 매도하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최근에 유튜브 댓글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고 관심도 가져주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시바이누를 처음부터 계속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릴 때 홀딩을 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지금 며칠 사이에 가격이 좀 내려갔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시작했습니다. 시바이누 쓰레기 코인이고 이제 안 올라갈 거고 괜히 희망 고문하지 마라. 제가 시바이누 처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때 이 사진 보여드렸죠. 많은 사람들이 홀딩을 하겠다고 시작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도착 지점 바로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홀딩을 할 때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죠. 내가 예측하지 못한 어려움들이 있고, 그리고 만나기 어려울 정도로 나락이 있고 하락이 있고, 그 이후에 진짜 골인 지점에 다 도달한 줄 알았지만 한 번 더 하락이 있으면서 마지막에 어렵게 도착한 사람들만 돈을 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로 400만 원에서 1조 원까지 벌었다는 사람 다 알잖아요. 왜 다 알까요? 이런 사람이 많았으면 신문 기사가 났을까요? 굉장히 소수이기 때문에 기사가 나는 겁니다. 당연한 일은 이렇게 기사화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투자 성향을 잘 생각하시고 진짜로 나는 홀딩을 할 수 있을 만한 투자 성향인지 아닌지를 잘 파악하신 분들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렇지 않으시면 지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전부 다 매도를 하셔서 차라리 더 매수를 해서 홀딩하실 분들에게 물량을 넘기시는 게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개밥그릇 되는 중, 형말 듣고 시바이누 샀다가 세됐어. 지금 시세 보고 방송강 다시 잡자. 이 약간의 하락이 좀 나온다고 해서 어차피 혼란스러워하고 홀딩 못 하실 사람들은 결국 계속 스트레스만 받고 제대로 시바이누를 끝까지 홀딩 못했다가 중간에 조금 올라면 파실 분들이니까, 자, 그럴 거면 다른 알트코인 사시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 계좌를 항상 보여드리지만 보시는 대로 시바이누 이번에 하락 크게 나왔을 때 평단가 크게 내려가지고 오히려 20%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단 5분 안에 일어난 일이었는데 정확하게 판단을 하실 사람들은 아마 저처럼 20-30% 내려갔을 때 전부 다 추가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 번에 큰 양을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 진짜 많은 사람들이 그냥 물량을 풀어버렸거든요. 그 당시에. 우리는 그걸 패닉 셀이라고 하는데 패닉 셀에서 이득을 보는 사람들은 진짜로 홀딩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사람들 뿐입니다. 시바이누가 1월 1일부터 계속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1월 1일 첫 번째 게시한 글에서는 스페이스 미션이라는 엄청난 큰 상승 호재를 가져왔고요. 아직 이건 예정만 된 거기 때문에 크게 가격을 올리진 못하지만 많은 고래들의 급증을 일으킬 만한 좋은 정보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내용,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에서 메타버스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사전 구매를 한 사람들을 대상으로만 알파 베타 버전을 풀겠다, 이렇게 3D 버전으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메타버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고래의 활동은 급증했습니다. 자, 4.2조가 홀딩이 되었을 때 1월 1일 스페이스 미션에 관한 내용이 있었죠. 그리고 어제 고래 활동 갑자기 급증했을 때 새로운 시바이누 프로젝트 메타버스가 있었죠. 그에 따라서 지금 시바이누 보유자가 갱신됐습니다. 미국 105개 도시의 인구를 넘어선 엄청난 숫자인데 한국에서만 지금 시바이누를 이 정도로 높게 고평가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시바이누를 이제 거래하고 있고 많은 부자들이 매수를 가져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는 새로운 이정표에 달성을 했고요. 시바리움의 네트워크 거래 건수가 제가 어제 영상에서 2억 3천이라고 했죠. 지금 2억 5천 건을 초과했습니다. 이게 미국 시간 기준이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1월 4일 거의 저녁쯤에 1월 5일 새벽쯤에 나타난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타나는 시바이누의 가격 하락은 많은 사람들, 많은 부자들, 고래들의 세력들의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과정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많은 조정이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만큼 무거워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경우에는 지갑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한 번에 큰 펌핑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은 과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조정이 끝나야만 사람들의 시선이, 이목이 줄어들었을 때 갑자기 어느 순간 상승을 할 겁니다. 시바이누의 가격은 2021년 12월쯤 1달러를 투자한 사람이 3,200만 달러를 벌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400만 원 투자해서 1조 원을 번 한국 부자 11위에 올라갈 정도로 큰 돈을 한 번에 번 사람이 있습니다. 1년 사이에 9억 배나 폭등했다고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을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몰랐고 많은 투자자들 그리고 트레이더들도 시바이누를 관심을 갖지 않고 도지코인의 후속으로 나온 쓰레기코인, 밈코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정도로 사람들이 관심도가 떨어졌을 때 이렇게 가격 상승을 크게 일으킨다는 뜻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쿠사마 시토시는 우리가 효용성을 얻기 위해서 놀라운 제품을 계속 출시해야 된다. 계속 시바이누의 프로젝트를 2024년 동안 계속 이루어낼 것임을 약속했고, We have to do something. 우리는 무엇인가를 계속 해낼 것이다 라고 1월 3일 이렇게 게시글까지 올리면서 앞으로 2024년 시바이누에 계속 나오는 호재들이 남아있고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남아있음을 명시하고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시바이누의 NFT 그림이 이렇게 뉴욕 타임스퀘어에 갑자기 올라온 적이 있죠. 여기 사람들도 아래서 사진을 찍는 거 보이잖아요. 여기 보이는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올라왔어요. 하루 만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NFT에 관심을 갖게 됐고, 이 당시에 시바 이터니티라고 해서 새로 나온 게임, NFT 게임 또한 크게 급증하면서 사용자가 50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1월 4일 날 올라온 기사입니다. 오후 3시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거의 오늘 새벽에 나온 기사죠. 자, 이렇게 프로젝트가 계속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많은 양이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는 고래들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단계이고 가격을 눌러주고 있는 단계라는 거 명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주로 얘기를 드리는 건 지금까지 있는 프로젝트, 시바이누 프로젝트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설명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로 일확천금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으면 편한 길로 갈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이렇게 어려움이 다 있더라도 한 10,000원에서 10만원 정도 그냥 매수해 두시고 까먹으시면은 이런 어려움 그냥 없고 멘탈 관리도 그냥 됩니다. 차라리 그렇게 매수하고 기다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할 일은 여러분들이 이런 순간순간이 왔을 때 흔들리지 않고 매수 그리고 홀딩할 수 있도록, 그리고 가격이 내려갔을 때 저처럼 순간적인 판단으로 빠르게 이렇게 20% 수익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추가 매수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희 코인 나침반 그리고 차트일보에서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멘탈 관리라던가 새로운 코인들로 여러분들이 시드 자체를 늘리실 수 있도록 계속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건 저희 차트일보의 실시간 방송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투자 종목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혹은 언제까지 얼마를 도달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릴 테니까 주 1회에서 2회 참여하는 라이브 방송 제가 카카오톡 소통방에 링크 올려드리니까 들어가셔서 수익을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대추세 알려드리고 브리핑해드리고 이러는 거 여러분들이 돈을 벌게 해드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거니까 저 또한 계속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투자하고 있고 수익률을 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매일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수익을 이렇게 똑똑하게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바이누의 가격이 어느 정도로 2024년 분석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드릴 건데요. 현재 2024년 시바이누는 코인마켓캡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시장 모멘텀의 물결을 타고 있고 0.00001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상승 추세가 이어지면서 조정까지 나와주면서 12개월 동안 0.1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움직임이 시작하려는 새해 확실히 투자자들의 열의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2024년 최대한 많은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좋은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